아멘. 우리가 함께 보실 말씀은 야고보서 오 장입니다. 신약 성경 야고보서 오 장입니다. 목사님 성경책으로는 자, 페이지가 네, 삼백칠십육 페이지쯤 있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칠 절에서 십일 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읽는 겁니다. 저 혼자 읽지 않습니다. 어디에 있든지 같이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칠 절에서 십일 절 다 같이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그리하여야 심판을 면하리라. 보라, 심판주가 문 밖에 서 계시니라. 형제들아, 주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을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으로 삼으라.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회복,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아멘. 네, 안 올려주셔도 됐는데 갑자기 하얘졌네요. <laughs> 네, 네, 어, 어. 네, 제가 안 보입니다. 네, 와. <laughs> 네, 여러분들은 보이는데, 네, 감사합니다. 오늘 목사님이 전하고 싶었던 내용은 기다리는 동안입니다. 왜 기다림을 말하냐면은, 어? 아까 됐는데? 잠시만요. 안 넘어가나? 네. 어, 잠시만요. 아까 됐, 안 먹힌다. 네, 그러면은 처음 걸 보여주시겠어요? 그거 다음 거, 이거 다음 거. 네. 우리는 한 가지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죽음을 연장할 수 있지 죽음을 피할 수 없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죽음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을 아신다면은 그거는 네, 특허 내면 걸리니까 특허 내지 않고 꼭 비밀리에 알고 계십시오. 사실 특허라는 게 보호해주는 게 아니라 모두가 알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면 말해주면 안 됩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죽음을 피할 수 있다면 그 방법을 아신다면은 다른 사람들 몰래 꼭 가지고 계십시오. 왜냐하면 우리는 죽음을 피할 수 없음을 너무나 잘 알고 있는데 사실은 죽음을 무진장 피하고 싶어 합니다.
여러분들의 선택과 생각이 어떨지 모르겠지만 가장 저 이야기를 많이 들을 수 있는 곳, 하나는 경찰서, 소방서, 그리고 하나는 병원입니다. 사건, 사고 때문에 죽음의 이야기를 만나는 사람들, 그리고 그 결과적으로 그 죽음의 사건들을 직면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당연히 말합니다. 죽음은 본인들도 어떻게 할 수가 없다라고 말합니다. 누군가 병원에서 어, 당신은 이제부터 세 달 남았습니다. 육 개월 남았습니다. 한 일 년 남았습니다. 이런 얘기 들으면 갑자기 마음이 철컹 내려앉으면서 갑-, 마음이 힘들어집니다. 그리고 그 들은 정보를 외면하기 시작합니다. 아, 오늘 아닐 거야. 아, 난 아닐 거야. 다른 사람일 거야. 하면서 점점 뒤로 보내고 멀리하는 사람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목사님이 처음 이야기를 죽음으로 시작하는 이유는 이 상황이, 이 야고보서를 듣고 이 야고보서라는 편지를 야고보라는 사람이 썼다는 이 편지를 듣는 사람들은 삶에서 죽음을 피하기가 너무 힘든 삶이었습니다. 아니, 이따가도 한 번 더 강조하겠지만 우리가 쉽게 아는 북한이나 이슬람권이나 혹은 하나님을 믿기 어려워하는 나라 그 이상으로 유대교에서 나와 예수님을 믿겠다라고 결정했던 사람들 삶이 정말 힘들었고, 언제나 박해는 아니지만 수시로 어느 순간 잡혀가서 죽게 되고, 어느 순간 예수님 믿는다는 것만으로 사회에서 외톨이가 되고 정말 그 삶이 강팍해져가는 그 사람들에게 오늘 본문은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강림하시기까지 참으라라고 말합니다. 목사님이 말하고 싶었던 것은 이 다음입니다. 이거 다음 띄워주시겠어요? 네. 마라나타라는 말이 그래서 이 사람들이 되게 많이 했습니다. 교회에서 한 번쯤 들어본 마라나타라는 뜻은 어서 오시옵소서, 속히 오시옵소서라는 뜻입니다. 무슨 말이냐? 예수님 빨리 오세요 라는 말이 이 속에 담겨 있다는 겁니다. 신약을 읽어보면은 데살로니가 전후서에 보면 특히나 많이 나옵니다. 예수님 빨리 강림하십시오. 빨리 오십시오. 빨리 이 땅 가운데 다시 오셔서 심판하시고 우리가 이 고통 가운데 살고 있는데 제발 우리를 돌봐주세요. 우리를 좀 고통스럽지 않게 해주세요 라는 말이 이 말 가운데 있고, 그래서 오늘 야고보서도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강림하시기까지라고요. 이 사람들이 이 강림을 왜 기다렸는가? 이것이 왜 이들의 삶 가운데 계속적으로 말로 이어졌는가?
사실 이 강림이라는 뜻, 그리고 강림 가운데 오실 빨리 와달라고 하는 이 마라나타라는 뜻 가운데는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마지막 날이라는 찬양처럼 마지막 날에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다시금 예수님을 보내실 때에 유대인이 믿던 하나님의 날, 혹은 그리스도인들, 우리 교회에 있는 개신교인이 믿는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다시 오시는 그날이 되면 우리가 아는 이 성경에 나왔던 것처럼 그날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도들과 함께 다시 우리 가운데 잘못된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따랐는지, 세상 가운데서 어떻게 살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판단하시는 날이 온다는 겁니다. 목사님이 말했던 죽음을 피하고 싶었던 것처럼 고통이 너무 심하니까 차라리 죽는 게 좋겠어. 너무나 아프고 너무나 힘드니까 이럴 바엔 차라리 예수님이 빨리 오셔서 이 고통이 끝나고 나로 하여금 이렇게 힘들게 했던 이 사람들이 고통받았으면 좋겠어. 아니 나는 이제 더 이상 고통이 없었으면 좋겠어 라는 이 사람들의 갈급한 상황 가운데, 억울해하고 힘들어하는 그 상황 가운데 오늘 본문은 시작합니다. 강림하기까지 기다리라 하고요. 그러면은 넘겨주시겠어요? 주의 강림과 그동안 기다리는 인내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목사님이 말을 하려고 합니다. 넘겨주시면요. 넘어가라. 네. 주의 강림은 사실 우리가 원하는 시간, 장소, 방법에 구애되지 않으십니다. 무슨 말이냐? 우리는 기도할 때 시간, 장소, 방법에 구애받지 말고 계속적으로 기도하라고 우리는 가르쳐주고 우리 교회에서 배웠고 그렇게 살아가라고 말을 합니다. 근데 막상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려고 노력하다 보니 어느 순간부터 주께서 그와 같은 때에 나와 함께 하실 거라는 생각이 들고 그 생각이 커지니까 우리도 모르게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내가 너무 힘드니까 하나님 저 사람 좀 벌해주세요. 하나님, 내가 너무 힘드니까 이 상황 좀 해결해 주세요. 하나님, 내가 원하는 이때 이 방법대로 이렇게 해주세요. 이번 기말고사가 성적이 잘 나올 수 있게 내가 공부를 많이 못해도 내가 공부한 데서 시험 범위에서 공부한 게 나오게 해주세요. 라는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말하게 되고 그것을 결국은 이 강림이라는 데까지 가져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서 그때까지 기다리라는 말은 이와 같습니다. 하나 넘겨주세요. 하나님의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는 겁니다. 성경에 데살로니가 후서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라는 말이 나옵니다.
베드로후서에도 나옵니다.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라고 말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주신다. 예수님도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올라간 것 같이 다시금 내려올 거다 라는 건 듣고 알았는데 그게 언젠지를 모르고 그거에 대해서 예수님도 그리고 당시에 예수님의 제자였던 사람들마저도 언젠지 모르기 때문에 말하지 못하는 것들이 이들에게는 너무나 갈급해졌습니다. 당장 내가 너무 힘드니까 이번 주 안에, 다음 주 안에, 이달 안에 와주십시오라는 말들이 많아질 때 오늘 본문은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고. 그것은 그냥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만 더 넘겨주세요. 약한 자들을 향해서 우리가 기다리라는 겁니다. 우리를 막 힘들게 하고 어렵게 했던 사람들을 막 저주하고 화내고 욕하고 하면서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기다리고 하나님 앞에 이것을 맡겨놓으면은 하나님이 그 너희를 힘들게 한 사람들을 심판하시고 책임져 줄 거니까 너네는 기다리라는 겁니다. 너희 삶이 당장 해결되지 않았다고 욕하고 짜증내지 말고 기다리라는 겁니다. 저는 이 부분이 특히 오늘의 우리한테 너무 중요한 것 같습니다. 갑자기 나라가 전체가 셧다운 같은 식으로 막혀버리고 내 삶에 불평과 불만이 많아질 수밖에 없게 만드는, 나가서 바람도 못 쐬고 더운데 어디 가지도 못하고 집에 갇힐 수밖에 없게 만드는 이 상황 가운데 우리에게 이 말씀이 힘이 되는 것은, 이 상황 가운데 내가 불평하고 화내고 분노하고 억울해하고 하나님 앞에 토로하기보다 하나님께서 이것을 어떻게 해결해 주실지, 이 원수가 우리를 힘들게 하는 사람일지 아니면 우리를 힘들게 하는 환경이 될지 어떤 상황이 될지 모르지만 그 상황 가운데서도 내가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하나님께서 이것을 해결해 주시라는 믿음, 하나님께서 이것을 곧 이루어지실 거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라고 오늘 본문은 말하는 겁니다. 세상에서 너무나 우리에게 쉽게 말합니다. 너희의 믿음을 타협하고 너희가 정말 살 수 있는 만큼만, 할 수 있는 만큼만 가지고 살아가고 그렇게 행해도 누가 뭐라고 안 하고 하나님도 너의 상황을 아실 거야 라고 너무나 쉽게 말합니다. 근데 저는 여러분에게 한 가지 다시 말씀드립니다. 결국 그것이 세상에 우리가 굴복하는 것은 아닐까요? 아니, 나는 타협이 아닌 이 상황이 이러니까 라고 말했던 그 상황 가운데 어느 순간 내 마음도 모르게 나도 세상에서 말하는 대로 굴복하여 포기하거나 혹은 그것이 너무 싫다고 세상과 싸우려고 마구 덤벼들고 나의 생각만 강력하게 말하고 있는 그런 우리의 작은 삶의 실수는 아닐까요?
우리는 너무나 쉽게 생각해왔습니다. 하나님께서 해주실 거라고. 우리는 혹여나 너무나 쉽게 불평하고 불만해왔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해주시지 안 그러면 내가 너무 억울합니다 라고요. 근데 오늘 본문은 말합니다. 너희가 기다려라. 근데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것을 해결해 주시기 때문이다 라고요. 그러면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언제 해결해 주실 겁니까? 당장 어느 때까지 내가 기다려야 됩니까? 라고 말할 때 오늘 본문에 말합니다. 예수님이 강림하실 때까지요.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지금 예수님이 다시 오셨나요? 이거를 읽고 듣고 보던 사람들은, 처음에 받은 사람들은 일 세기, 이 세기, 그러니까 백 년, 에이디 백 년 안팎의 사람들이 많이 봤을 겁니다. 에이디 백 년, 이백 년에는 매년 고통스럽진 않았지만 로마가 수시로 정치적이었던 문화적이었던 여러 가지 목적을 가지고 기독교인들을 대표적으로 뽑아다가 학대하고 고통스럽게 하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우리 생각처럼 북한에서 기독교 교회를 다니는 것만으로 무조건 죽는 게 아니라 한 번씩 단속을 하고 잡아다가 죽였던 것처럼 로마가 한 번씩 심하게 박해할 때마다 사람들이 너무나 힘들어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예수님이 빨리 오시길 기다렸는데 오늘 본문은 다시금 말합니다. 강림하실 거라고요. 근데 이천 년이 지났어요. 아직 예수님이 오시지 않았으니까 이 사람들이 죽은 이유가 기다리다가 화병 난 건가요? 우리는 너무나 쉽게 오시지 않은 예수님을 너무나 쉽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다시금 말합니다. 구 절에 이렇게 써 있지요. 심판주가 문 밖에 서 있다라고요. 어떤 거냐면 넘겨주시겠어요? 삶을 판단하시는 심판하시는 그분이 우리 곁에 계시다는 겁니다. 우리가 어느 순간 우리의 삶 가운데 불의가 많아지고 우리가 힘들어지고 나니까 우리도 자연스럽게 생각합니다. 이 삶 가운데는 희망도 없고 소망도 없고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요. 근데 오늘 본문에서 심판주가 있다는 것은 이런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위로해 주시고 하나님의 완전한 정의를 이루실 것이라는 그 믿음, 그 생각, 그 깨달음을 가지고 우리에게 말하는 겁니다. 너희가 길게 오랫동안 참고 너희의 마음을 굳건하게 강하게 해서 하나님이 해주실 것을 기다리라는 겁니다. 이 기다림은 고등학교라는 틀에 들어와서 대학이라는 걸 기다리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기다리는 기다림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본문은 말합니다. 농부가 열매를 기다리는 것 같다라고 말합니다. 아싸, 수능 끝! 이제부터는 자유다라고 하는 드라마나 영화에서 많이 보던 것처럼 끝나면 끝일 것 같은데, 네, 저기 뒤에 계신 고등학교 선생님도 아시겠지만 수능 끝과 함께 끝이 아니죠. 그쵸, 선생님?
우리가 아는 것처럼 수능 끝하고 끝이 아니라 수능 끝나고 다시 또 입시라는 걸 하고, 입시 끝나고 다시 대학이 붙고 뭐 대학 가서 또 공부하고, 여러분 삶은 끝없이 계속 돌아갑니다. 근데 우리는 생각합니다. 수능 끝, 아싸 이제 좀 쉴 수 있다, 자유로워질 수 있다 라고 생각합니다. 학기가 끝나면 방학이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며 살아갑니다. 어쩌면 이들이 가장 기대했던 예수님의 오심은 지금 이 고통이 끝나는 그 시간이 된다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자유를, 이런 고통에서 벗어남을 허락하시고 함께 하실 거라는 것을 생각하며 살아갑니다. 이들에게 하나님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야고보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강림하실 때가 가까웠다. 무슨 말이냐? 너희가 기도하고 바라던 그것을 하나님께서 해결하실 때가 가까워졌으니 조금 더 기다리며 기도하며 살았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넘겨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서로 원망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누군가 불평, 불만, 원망을 하기 시작하면은 그 원망 때문에 문제가 발생하고 문제는 결국 공동체 안에 상처와 분열을 일으킵니다. 그리고 그것은 하나만 더요. 불평은 원망을, 원망은 심판을 낳게 될 겁니다. 무슨 말이냐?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 더 넘겨주시면 있을 거예요. 네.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이것을 해결하는 것이다 라고 성경에 말하는 것처럼 우리는 불평, 불만, 원망하고 상처 주고 나면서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내 주변 사람들에게 불평과 불만과 어려움만 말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말하죠. 아, 너무 힘들어. 너무 답답해. 너무 억울해. 라고 하면서 이것은 다 누구 탓이야? 내 탓이 아닐 거야 라고 도망가고 피하고 싶어져 갑니다. 그때 이 말씀을 들었던 사람들은 아마도 이 말씀과 동일하게 떠올랐을 겁니다. 마태복음의 칠 장 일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비판을 받지 않으려거든 비판하지 말라라고요. 내가 막 상처받고 너무 힘들고 억울해서 막 불평하고 어렵다고 원망하고 다 했는데 어느 순간 옆에 사람이 얘기합니다. 그러면 너는 그런 불평과 불만과 원망받을 일을 한 적이 없냐라고요. 넘겨주세요. 최소한의 비평하고 불평하고 불만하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심판을 받게 됩니다. 어떤 심판이냐면요. 하나 더요. 심판하는 주님이 우리 밖에서 듣고서 우리에 대해서 공동체 가운데, 아니 하나님의 사람들 가운데, 세상 가운데 어떻게 했는지에 대해서 심판하시는데 그분이 우리 곁에 계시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심판주로 오시니까 너희가 분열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아니 분열을 일으키는 불평 불만을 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한 번만 더 넘겨주세요.
예수님께서 마지막 날에 심판 가운데 오실 때에 그때 너의 삶이 어떠냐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솔직히 목사인 저도 제 삶을 돌아볼 때마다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아, 나는 진짜 하나님 앞에 칭찬받을 사람일까? 아니면은 조금 더 하나님 앞에 혼나고 무언가 꾸중을 듣고 나의 죄를 해결하지 못한 부분이 있지 않을까라고 돌아볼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 삶을 살아보니 알면 알수록 성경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갈수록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는 게 감사한 거고 내 삶은 쉽지 않다라는 결과를 계속적으로 적용받게 됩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나왔던 것처럼 언제 오실지 모르는 예수님이 심판, 우리 곁에 계시는 성령님이 우리 마음과 생각을 아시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어떻게 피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말합니다. 너희 심판주가 곁에 있으니까 원망하지 말고 너희가 서로 화목하게 해서 심판을 면하라고. 칭찬을 받고 하나님에게 복을 받고 사랑을 받아야지 너희가 하나님 앞에서 불평하고 불만하면서 다른 사람들 상처 주고 힘들게 해서 그것으로 너가 심판받을 이유는 없잖아 라고 말합니다. 네, 넘겨주세요. 그래서 오늘 본문은 마지막 십 절 십일 절에 인내하고 그 인내로 모범을 따라 잘 살아가라고 말합니다. 목사님이 초반에 말했던 것처럼 아직도 세상에서는 기독교라는 거, 아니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만으로 누군가는 죽음을 선택해야 되는 삶을 사는 사람들도 꽤 많이 있습니다. 없다라고 하기 어려울 만큼 많은 사람들이 죽음을 선택, 죽음과 함께 예수님을 선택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들 앞에서 우리는 사실 이렇게 어렵습니다, 힘듭니다, 하나님 답답합니다 라고 말하는 게 너무나 죄스럽고 너무나 말도 안 되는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당시에 한 번 더요. 이 당시 사람들은 철저하게 네, 나온, 넘어갔나요? 네. 고난과 압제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카타콤이라고 사람들이 햇빛을 포기하고 지하로 사람들이 들어갔습니다. 아까 목사님이 전했던 것처럼 일 년 내내 몇 년간, 십몇 년간, 백, 백 년간 계속적으로 고통이 있는 게 아닌데 고통이 너무 심해졌을 때 도망간 사람들이 지하에서 나오지 못합니다. 지하 생활을 오 년, 십 년 이렇게 하다 보니까 눈이 햇빛에 적응을 못해서 밖에 나오지도 못하고 그 속에서 살다가 죽은 시체들과 함께 시체를 처리하고 그 옆에서 예배드리고 굴을 파서 살고 있던 사람들의 이야기가 카타콤입니다.
이 야고보서를 들었던 사람들, 어쩌면 신약 성경 초기에 성경이 되기 전에, 신약 성경이 완성되기 전에 이 글들을 만났던 사람들은 그런 핍박 속에서 살아가던 사람들과 그 핍박 속에서 어려워하던 사람들 사이에 어딘가 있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다 보니 그들은 계속적으로 구했습니다. 하나님, 빨리 이거 해결해 달라고요. 근데 이들에게 오늘 본문은 말합니다. 넘겨주시겠어요? 십 절에 말합니다. 선지자들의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을 받아 너희가 살아라 라고 말합니다. 너희 가운데 잘 아는 구약의 선지자들이 이렇게 저렇게 고통받았잖아. 그러니까 너희도 지금 고통 가운데 조금 참아봐. 목사님이 방금 말한 것처럼 우리가 최소한 이 현재 살아가는 대한민국의 이 상황이 카타콤보단 좋잖아. 내가 아무리 힘들어도, 내가 아무리 빡빡해도 군대에서 막 정말 특전사 이상으로 훈련받는 것보다는 그나마 삶이 조금 몸이 덜 힘들잖아. 내 삶이 너무나 갑갑해도 그래도 나보다 더 힘든 사람도 있잖아. 그러니까 너네가 그 가운데서 참고 견뎌봐. 왜냐하면 하나님이 너희 삶을 아시고 보호하실 것이라는 것을 너희가 알기 원한다는 겁니다. 순교가 수시로 일어나고 누군가 갑자기 다음날 옆에 있던 사람, 옆집 사람이 사라지고 죽음 가운데 손가락질 받고 하던 이 사람들 가운데, 그래, 선지자라고 하면 힘드니까 너희가 아는 한 사람이 얘기해 줄게 하면서 욥의 이야기를 십일 절에 하는 겁니다. 너희도 알잖아. 욥이 얼마나 고통스럽고 힘들었다는지 우리가 열심히 들었고 그 이야기를 알고 있잖아. 근데 욥이, 넘겨주세요. 욥이 고난을 잘 견뎠더니 하나님께서 인내한 것으로 인정해 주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고난받았더니 하나님이 그것을 인정해 주셨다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에 나가서 팔십오 세에 나가서 그렇게 고생 고생 고생하다가 나중에 아들 생기고 고생했던 것처럼, 욥이 고통받았던 것처럼 너희가 아는 사람들이 고통 가운데 있었는데 그들이 고통이 하나님 때문이라는 걸 믿고 기다렸더니 하나님이 그것을 해결해 주셨다. 너희가 지금 고통 가운데 있는 이유가 예수님을 선택해서 그렇다면은, 너희가 고통 가운데 있는 이유가 이 세상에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면은 그 가운데 너무나 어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라 라고 말합니다. 한 번만 더 넘겨주세요. 욥처럼 그리고 예수님처럼 고통 가운데 죽음에 이를 때까지 혹은 죽어서까지 하나님 앞에 나아갔고, 그래서 그 고통을 지나서 하나님 앞에 의롭다 인정받았던 것처럼 너희도 고난과 고통을 인내하고 견뎌보라 라고 말합니다.
목사님은 이 부분이 우리가 바라봐야 될 점 같습니다. 아니, 목사님은 이 부분이 죽도록 인내하셨던 예수님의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야고보의 이야기 같습니다. 아니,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구원과 방식을 위해 넘겨주세요. 한 번만 더요. 하나님의 구원과 방식을 위해, 목적을 위해 우리가 혹시나 지금 고난이 사용된다면 여러분 인내함으로 견뎌주십시오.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이 왔을 때 불평하고 불만하고 어려워하고 도망가고 저주하고 해결해달라고 떼쓰기보다 여러분들이 한 번만 더 하나님을 생각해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보호하시며 여러분께서 함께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한 번만 더 남겨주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보호하시며 함께 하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그렇기 때문에 소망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여러분이 오늘 본문에 나왔던 예수님의 강림을 기다렸던 것처럼 여러분도 하나님을 기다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여러분 곁에서 여러분 삶을 보시고 들으시며 여러분이 불평이 아닌 여러분의 기다림과 소망을 알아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에게 이렇게 질문하기 원합니다. 질문 띄워주시겠어요? 첫 번째입니다. 나는 과연 칭찬을 받을 만한 삶을 살고 있느냐? 아니면 나는 생각해보니까 아, 아직은 칭찬을 못 받을 것 같아 라는 생각이 있는지 한번 자신을 돌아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이것은 오늘뿐만이 아니라 여러분이 일주일 동안 살아가면서 이 질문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길 바랍니다. 나는 하나님의 심판 때, 예수님의 마지막 심판 때 어떤 칭찬을 들을까? 혹은 어떤 거에 대해서 책망을 들을까 생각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요. 그리고 하나 이것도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예수님이 빨리 오시길 바라는가, 늦게 오시길 바라는가? 나는 너무나 힘들어서 예수님 당장 오셨으면 좋겠어요 라는 마음인지, 아니면 난 예수님이 나중에 천천히 오셔서 내가 바라고 기도했던 것들, 내가 원하는 것들이 조금 더 이루어지고 나면은 오시길 원하는지, 그것에 대해서 이유를 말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목사님은 솔직한 마음으로 이렇습니다. 예수님이 당장 오시는 마음도 있는데 조금만 늦게 오셨으면 좋겠어요. 어떤 마음이냐? 나도 동생이 남중이 자랑한 것처럼 나도 아이를 보고 싶은데 내 아직 결혼도 못한 나는 조금 더 늦게 오시길 바란다. 이런 목사님의 사적인 마음이 들어간 것처럼 여러분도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하고 들을 수 있고 바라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와 같은 마음으로 오늘 이따 공과 공부 때도 여러분이 나눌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말씀 가운데 어떻게 하나님을 기다려야 될지, 어떻게 고통 가운데 내 마음을 지키고 살아가야 될지, 세상이 힘들다고 말할 때 나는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 오늘 본문을 통하여 조금이나마 하나님의 뜻을 들어봅니다. 하나님의 뜻을 우리 마음 가운데 새겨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주시는 마음과 생각을 붙잡고 살아갈 수 있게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때문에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귀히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또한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잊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큰 위로가 함께 하심으로 인한 큰 사랑이 우리 가운데 넘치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이 코로나 가운데 하나님께만 집중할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같이 찬양하실 곡은